요즘에 정말 뜨거운 게임입니다. 게임계에도 역주행이 있다면 정확히 이 게임이지 않을까. 발로란트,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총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발로란트 장인분을 모셨는데요. 저번에 이제 뭐 제트 장인 아니면 발로란트 장인으로 우니님이 오셨다면 특정 캐릭터 장인분입니다. 킬조이라고 하는 단순히 샷발이 전부가 아닌 요원입니다. 발로란트가 700판이면 진짜 많은 판이거든요. 700판을 하시고 롤로 치면 그랜드마스터죠. 예, 불멸에 <laughs> 계시는 <laughs> 끄덕끄덕만 하셔가지고 <laughs> 아주 예, 아, 네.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여기 사운드 겹칠까봐. 예.
최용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발로란트 아이언부터 시작했지만 킬조이라는 요원을 만나고 나서 불멸까지 올라온 킬조이 장인 최영입니다.
아, 아니 발로란트로 총게임을 처음 시작하셨다고.
뭐 어릴 때 뭐 서든어택이나 오버워치 할 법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서든어택이 어릴 때 나이 제한 때문에 못했고, 오버워치 할 때는 그냥 뭐 친구들 하니까 그냥 가볍게만 하는 정도? 그때는 제 감도 같은 것도 모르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대충만 했었는데 발로란트가 너무 재밌어서 본격적으로 했죠.
근데 그랜드마스터를 찍었다는 거죠.
했는데 아, 그쵸. 확실히 어쨌든 이제 총 게임이다 보니까 에임이 중요하긴 한데, 근데 또 어쨌든 스킬이 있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스킬로도 조금 자기의 부족한 에임을 많이 채울 수 있는, 에임이 막 엄청 좋은 편이 아니어서 어떤 요원이 나랑 잘 맞을까 연구를 하다가 이제 킬조이라는 요원이, 예, 만난 거죠.
킬조이를 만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스킬 배치만 잘하고 하다 보면 불멸까지 갈 수 있다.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좋습니다.
제가, 네.
그러면은 한번 게임 봐도 되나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롤이랑 달리 밴이 없죠, 이 게임은.
그쵸. 킬조이 하면 카운터가 많이 있는 편이거든요. 전 시즌 이제 Radiant 구간에서 픽률 꼴찌, 승률 꼴찌 요원이에요.
네. 네.
좀 그게 암울한 현실이긴 한데, 네.
아, 그래요? 근데 이걸로 불멸까지 가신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또 보시면 여러분들, 그러니까 롤은 한국 서버가 최고인데 발로란트는 반대로 한국 서버가 좀 쉽고 아시아 서버가 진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여기서도 불멸을 찍으셨으니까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킬조이 같은 포지션, 요 감시자 포지션은 팀에 한 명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네. 감시자는 이제 조금 수비적인 능력이고 공격대는 뒤를 봐주는 그런 역할인데, 많으면은 조금 애매한 거죠.
네.
예, 다른 조합에 비해서.
네.
좋은 맵 나왔네요. 이 킬조이 맵이라고 불리는 맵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거 다치 안 났으면 좋겠다.
이 맵도 제가 좋아해요. 아까 제가 그 어센트가 이제 킬조이 맵이라 했잖아요.
네. 네.
사실 바인드는 킬조이 맵은 아니에요.
네.
바인드에선 좀 감시자를 안 쓰는 추세인데, 근데 전 바인드를 좋아해요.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아가지고.
아, 좋아요. 오히려 좋아.
일단은 킬조이 같은 경우는 좀 스킬이 중요한 요원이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알람봇 하나, nanoswarm 하나, 그리고 이제 갑바 하나 사주면 돼요.
네. 클래식 총으로 가고요.
네. 네, 클래식, 네, 클래식도 나쁘지 않거든요.
총이 중요한 게 아니군요.
어쨌든 에임만 좋으면 쓸만하고, 또 이제 어쨌든 저는 뒷선이기 때문에 한 10초 정도 기다리면 총이 생겨요.
<laughs> 아니, 이렇게.
아, 킬조이 무조건 후진입.
예, 그쵸. 킬조이는 전진하는 요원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가장 뒤에 가는 게 킬조이라고 보면 되나요?
예, 주로 감시자들이 뒤를 보죠. 어쨌든 1라운드 이겼으니까 이제 스킬 같은 거 다 사고, 이제 뭐 라운드별로 총기 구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번에 우니님 나오신 장인초대석 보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거기서 단계별로 여러분 배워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은 이제 최용님의 킬조이를 배우는 날이니까. 아, 이렇게 lurking도 하세요?
네. 원래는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어차피 에코 라운드니까 잃을 게 없는 거죠.
에코라고 해서 돈 아끼는 라운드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쵸.
그래서 이거 자동차 에코 모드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어허! 잃을 게 없는데 하나를 땄으면 개이득이죠?
그쵸. 예. CT 하나 있고, CT 하나, 뒤 하나.
아, 이쪽을 아예
예. 이러면 여기서 못 들어오게 시간 한번 끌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킬조이 궁극기죠.
네, 시간만 끌면 되거든요. 킬조이 궁이 시간 끌기 되게 좋아요.
이제 저 안에 저 시간초가 다 될 때 저 안에 상대가 있으면은 그냥 킬조가 바보가 됩니다.
그렇죠.
예.
지금 또 이제 각폭 던져서 시간 한번 끌어주고요.
오?
캐치 못하게 이렇게 시간 한번 끌어주고.
아, 와, 정확히 저 위치에 가네?
그쵸?
아, 역시.
이러면 절약왕 딴 거죠.
오. 아, 저 위치에 딱 되는 그 각폭 위치가 있었어요.
예. 그쵸. 예. 약간 이 플레이가 지금 조금 이기기 좋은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아, 까비.
미스. 탭 한번 눌러볼까요? 봤죠? 네. 이제 시작이야.
<laughs> 예, 그쵸, 그쵸.
예, 이제 시작이에요.
예.
예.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야수온 090부터 시작이다. 킬조이는 수비부터 시작이거든요.
그죠?
그리고 여기가 또 월 샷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숨어서 월 샷 날려주겠습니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이러면 이제 못 나와요. 쫄아서. 아까
아, 이거 하도 당해가지고, 그죠?
좋아요. 예, 그쵸. 하루 당해서 이거는 기억하고 있었죠.
야, 드디어 나왔다.
와, 이걸 나오네?
아, 우와!
나이스.
눈호강 야무지게 합니다. 탭 한번 눌러볼까요?
알겠죠?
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아까 텔 타고 넘어온 KO를 잡았기 때문에 A에 이런 손실이 나고, 그러면서 A가 흔들리고 B를 해서 뭐 그렇게 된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맞죠, 맞죠, 맞죠.
사실 뭐 제가 죽는 것까지도 다 계산에 들어가 있었죠.
예.
예.
아, 이게 다 계산이죠.
예, 그쵸. 여기 그 총기장치 계산기 보이시나요? 다 계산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아, 저기 계산기 돌리고 있었던 거예요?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오.
이쯤에서 내가 욕탕에서 한번 죽어주면 욕탕에 어그로 끌려서 할만하겠다 이랬던 거죠. 예.
좋았다, 좋았다.
<laughs> 오, 레이즈 궁 3명! 와, 이거 개이득이죠?
와! 대박났네.
자, KO만 남은 상황.
연막샷도 빠지고, 좋아요.
와! <laughs> 네.
이게 대충 보통 나오는 지역들이 다 정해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렇게 시야가 가려져 있어도 혹은 뭐 삥을 맞았어도 이쯤 쏘면 맞겠다 하는 그런 경험들이 있는 거죠.
드디어 킬조이 순간이 왔어요.
이제부터입니다. 지금 제가 꼴등이잖아요. 한 3등 이상까지 올라가 볼게요.
<laughs> 좋아요.
<laughs> 1등까지 간다고는 말 못하겠고 애초에 킬 먹는 요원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킬조이는 어느 한 지역을 막기 좋게 되어 있어요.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을 꽉 막는 게 좀 킬조이의 역할입니다. 바인드에서 A 막을 때 이거는 저만의 방법인데 여기가 중요 지역이거든요.
네.
지금 총이 shorty만 있으면 불리하잖아요, 나중에.
네.
그래서 클래식을 들고 있다가 라운드 시작하고 shorty를 주우면 총을 두 개 쓸 수 있는 거죠.
아. 아.
킬 터뜨려주고 총 바꿔주고.
네.
아, 까비.
아, 까비. 근데 81 박았어요. 거의 다 잡았어.
네.
그렇죠. 우리 팀이 잡았죠.
그쵸? 네.
그러니까 이거네. 아, 이게 방금 우리가 두 명을 커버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예.
아.
그리고 상대도 여기를 못 먹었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에 이제 신경이 쏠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상대 입장에서 저기가 너무 넓으니까 위험해지고.
그쵸, 그쵸. 그래서 약간 킬조이도 약간 운영 방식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스킬을 넓게 세팅해서 이제 좀 정보전 위주로 하는 법, 그리고 또 하나는 방금처럼 집중적으로 세팅해서 완전 꽉 풀 막는 법.
네. 네. 아예 그쪽을 막아버리는.
예, 그쵸. 그냥 꿀팁 하나 주자면 나노스웜이 범위가 5m거든요.
네.
그래서 설치할 때 이렇게 7m 정도에 설치하면 좋습니다.
네?
그럼 공간적 손해를 최대한 덜 볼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있어도 저는 수비 능력이 좋아서 저를 혼자 두고 팀원들이 저쪽을 먼저 백업한 거예요.
상대 그럼 이제 B 돌리기가 부담스러울 수 있죠.
그쵸, 그쵸. 돌리면 저한테 죽는 거죠. 이제 개미지옥 들어오는 거죠.
그쵸. 그쵸.
킬조이는 최대한 스킬보다 먼저 앞서 나가면 안 돼요. 어차피 나를 대신해줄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가만히 있는 거죠. 이러고 이제 그냥 누워서 이제 얘기하면 돼요.
차 한잔 마시고.
예, 그냥 뭐 이제 이러면서 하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하잖아. 예.
예.
이러면 우리 할 일 다 한 거죠.
그쵸, 그쵸.
예.
여기를 꽉 막고 있었으니까.
그치.
예. B를 retake로 보고 A를 다 그냥 4명 투자해라 이렇게 했거든요.
아.
왜냐하면 이번 라운드가 제가 궁기가 있기 때문에.
예, 혼자서 B를 막을 수 있다 이거죠.
예, 그쵸. 혼자서 아니면 시간을 벌 수 있다 그런 뜻이죠.
오, 왔다, 왔다. 봤죠? 오케이! 아, 이게 통하네.
그쵸. 이게 회색됐잖아요.
네.
이러면 스킬이 꺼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여기 안에 들어가야 이제 포탑이 작동을 합니다. 약간 이래서 킬조이가 조금 단점도 명확하게 있는 요원이에요. 약간
멀리 떠나면 이제 스킬이 쓸모 없어진다.
그쵸, 그쵸. 그래서 약간 자리를 빨리빨리 바꿔야 되는데 그런 거에선 킬조이가 조금 약하죠.
다시 한번 똑같이.
예. 예, 아, 그냥 계속 쓰는 거예요. 궁이 있는 한.
그러니까 이거로 그러면 바인드는 그냥 킬조이 그냥 뭐 밥값 할 수 있는 거네요?
그쵸, 뭐 이 정도 하면 어쨌든 제가 이런 전략으로 티어를 꽤 올렸으니까 그래도 초보자분들에게 많이 도움 되겠죠.
이분은 불멸 가셨으니까 아시아 서버.
예.
아, 좋았다. 여러분 이거대로 하세요.
예.
물론 언제 이게 파괴될진 몰라.
<laughs> 그쵸.
<laughs> 상대가 어떻게 되지? 자, 우리
지금 여기를 어떻게든 뚫으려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도와달라 해요.
아마 이번에 궁 쓰면 브림스톤이 궁 쓸 것 같은데
아, 아쉽다.
아쉽네요. 어쨌든 10대 9, 3등까지 올라왔네요.
네, 진짜 3등까지 올라왔어요.
네, 그쵸. 약간 할 거면 하거든요.
자, 스파이크.
혹하네요. 이런 백 사이트 설치해줘야 돼요. 설치해주고 드랍 못하게 스킬 던져주고 혹시 모르니까 비상용 나노스웜 하나 깔아주고 포탑 하나 세워주고 아직 스카 있어요.
수류탄 다 쳤어요.
포탑을 먼저 희생시키고 아직 스카라고 브리핑해주고 이렇게 점프해서 확인해야 돼요. 이렇게 시간만 끌면 돼요. 드랍했죠? 이러면 시간 끌면서 나노스웜 못 터뜨리게 해주고 시간 최대한 더 끌고
와!
좋아요.
아, 이런 식으로.
네, 그쵸.
방금 전략이 딱 눈부셨네요.
그쵸. 이제 어쨌든 해체를 해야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냥 시간만 끌면서 해체만 못하게 하면 돼요.
네. 아, 저기서 약간 이제 그 애간장 녹이는 거네.
네. 그쵸, 그쵸. 일단 이번 라운드 때 좀 참신한 걸 한번 해볼게요.
네.
또 이게 약간 쌍둥이 포탑 전략인데 포탑을 여기 세워놓고
예.
이 틈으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포탑과 혼연일체, 합체죠, 합체.
야, 미쳤다.
근데 또 A를 가면은 곤란하긴 한데
아, A 다 뚫렸네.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예.
아, 뭐 보여줄 수가 없어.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약간 가위바위보를 해야 돼요, 항상 감시자는.
이게 킬조이가 픽률 꼴등인 이유일까요?
그쵸. 예. 아쉽네요.
아,
이게 약간 킬조이의 좀 단점인데 체임버나 사이퍼는 아까 그런 원 같은 범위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냥 내가 가고 싶은 저기 바로 가도 되는데 킬조이는 그게 안 되거든요.
아쉽게도 킬조이의 맵은 안 나왔는데 그래도 펄에서도 좀 쓸만하다 이거죠?
그러게요. 예, 펄에서도 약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예, 저는 이렇게 사는 편이고 이제 취향에 따라서 아까 고스트나 프렌지에 스킬 하나 이렇게 사도 괜찮아요.
기본 루틴입니다. 좋습니다. 네.
근데 저는 약간 스킬을 많이 활용하는 편이다 보니까 최대한 스킬로 하려고 합니다. 이런 궁 포인트 같은 거 챙겨주면 좋아요. 스킬 하나, 뒤봐주는 스킬 하나 깔아주고 들어가서 포탑 하나 넣어주고 뒤 하나 있죠?
아까 내가 못 보는 각을, 예.
네. 좋아요.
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lurking을 커버하는 게 킬조이의 역할이다.
그쵸, 그쵸. 이 알람봇이 그냥 알려주는 것도 있는데 이 알람봇 폭발에 맞으면 취약 효과가 생겨요.
네.
그럼 데미지가 2배로 들어가거든요.
아, 그래서 데미지가 확확 들어간 거예요?
네. 그래서 방금 레이나 몸 2대만 맞았는데 클래식으로 104가 들어갔죠.
그러네.
네. 그래서 이제 취약 효과 묻은 적이면 더 상대하기 쉬운 거죠.
그러니까 알람봇의 역할이 진짜 크네요.
그쵸. 그래서 킬조이가 좀 오래 살아야 돼요. 오래 살아서 최대한 안전하게 팀을 끌고 가는.
지금 뒤쪽은 또 로봇이 봐주고.
뒤는 로봇을 보게 하고 전 이제 각폭을 할 거예요.
아, 지금 설치된 곳에다가 각폭을 할 생각인가요?
네, 그냥 이길 것 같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하면은 이렇게 던지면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보시면은
도착했네?
네, 여기 떨어지죠. 그러면 나눠서 터뜨리는 거예요.
범위술탄.
와, 각폭 위치가 다 있군요.
이런 식으로. 네, 약간
근데 모든 각폭 위치는 여러분들 최영님 유튜브에.
<laughs> 아, 업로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있나요? <laughs> 아, 없는데 내가 허위 광고했네.
아, 근데 제가 <laughs>
자, 그리고 이제 그 총게임은 또 감도가 중요한데 감도와 조준점. 자, 한번 공개해 주시죠.
아, 네.
장인의 조준점은?
국민 조준점이라 하거든요. 이제 발로란트에서 가장 대중적인 142라는 조준점을 쓰고 있고요.
네. 네.
FPS마다 좀 유용한 감도가 달라요.
아, 근데 천천히 움직여야죠.
근데 발로란트 같은 경우는 좀 맞아요.
네.
천천히 하고 좀 정확한 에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0.15 저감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한때 오버워치 유행할 때는 감도가 막 3000 넘어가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말도 안 되게 빨랐어요, 그때는.
<laughs> 네.
게임에 반동이 없으니까. 예, 근데 발로란트는 진짜 중요해서.
맞아요. 정교한 샷이 중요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마우스 DPI는 800을 쓰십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약간 프로씬도 그렇고 일반 씬도 그렇고 400, 800을 좀 많이 씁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킬조이 700판 장인 솔큐에서 약간 똥캐로 취급받는 이 킬조이를 가지고 불멸을 찍으신 최용님 모셔봤는데요. 엄청 시원한 게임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현 메타에서 어떻게 쓰는지 배워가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맞아요. 또 이게 킬조이가 고tier에서는 대처법이 확실해서 잘 안 먹히기도 하고 또 생각이 다른 솔로 큐에서는 힘들지 막상 또 잘 맞는 사람은 좋거든요.
네.
어쨌든 저도 아이언부터 킬조이 만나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킬조이가 자기하고 맞는다면은 충분히, 예, 또 성능 좋은 요원이라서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발로란트가 2년밖에 안 됐잖아요. 아이언부터 시작해서 2년 만에 롤로 치면 금화를 찍은 겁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걸음마부터 갑자기 육상 선수가 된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이 요원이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꼭 보고 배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컷. 와우! 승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